마태복음 십육 장 십오 절 λέγει αὐτοῖς ὑμεῖς δέ τίνα με λέγετε εἶναι. 그가 예수님입니다. 그들에게 말씀하신다. 제자들입니다. 그러나 너희들은 나를 누구라고 말하느냐? 앞절에서 예수님께서 인자를 사람들이 누구라고 하느냐라고 질문을 하였을 때 예레미야다, 엘리야다, 침례 요한이다 또는 선지자들 중에 하나다 이렇게 대답을 사람들이 한다 이렇게 제자들이 대답을 하였는데, 즉 사람들은 예수님을 선지자의 수준으로 선지자로 보고 있을 수밖에 없다, 이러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본문에서는 제자들에게 이번엔 예수님께서 물어보십니다. 그러나 δέ는 but나 and입니다. 너희들은 나를 누구라고 말하느냐? ὑμεῖς는 너희들이라는 대명사인데 사실 헬라어에서는 이미 동사의 인칭과 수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인칭 복수형 동사인데 또 너희들이라는 대명사를 따로 써줌으로써 굉장히 많이 강조를 해주고 있습니다. 즉 제자들인 너희들과 사람들을 대조를 하고 있습니다. 너희들은 그렇다면 무엇 누구라고 말하느냐? 내가 τίνα는 τις, τινός, τινι 그리고 τίνα 대격 형태가 쓰였습니다. 그래서 영어로 표현하면 whom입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εἶναι라는 부정사가 쓰였는데 부정사의 경우는 주어를 대격으로 표시를 합니다. 그래서 me라는 대격이 왔습니다. 영어로 치면 me가 되고 εἶναι는 to be인데, 그런데 이 to 부정사의 경우는 부정사의 경우는 헬라어에서 이 주어를 대격으로 취하다 보니까 주격 보어 역시도 대격으로 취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것을 predicate accusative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역시 마찬가지로 whom에 해당되는 τίνα를 취하게 됩니다. τίς가 아니라. 그래서 여기에서 τίνα 형태가 나왔습니다.